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어제 전해드린 소식이었죠. 유벤투스의 공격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유벤투스를 떠나고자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습니다. 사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가장 핫한 소식은 역시 리오넬 메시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으로의 이적이 아닐까 싶은데요. 워낙에 현 시대의 축구에 있어서도 상징성도 큰 선수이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로서는 리오넬 메시 선수의 평생의 라이벌이기도 하지만 결국 메시를 넘지 못했다는 부분에 있어서 어찌 보면 메시에 대한 컴플렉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에 의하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유벤투스를 떠나는데 열려있으며 유벤투스 역시 호날두를 떠나보내는데 열려있다면서 호날두 선수가 유벤투스를 떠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사실 호날두 선수는 유벤투스에서도 현재까지 삼 년 동안 통산 백삼십사 경기 출전, 백일 골 이십이 도움, 아직까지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고 볼 수는 있긴 하지만 역시 팀 사정상 최고 수준에서는 내려온 듯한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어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유벤투스를 떠나고 싶어한다. 하지만 유벤투스는 그가 남기를 원한다. 호날두는 오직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플레이하는 잉글랜드 클럽만을 그의 유일한 목적지로서 고려할 것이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클럽이 아니라고 한다면 딜은 성사되지 않을 것이라면서 호날두가 챔피언스리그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이 두 대회에 모두 참여하는 팀을 원하고 그 팀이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리버풀 이 네 팀으로 압축되었다는 소식까지 전했었죠. 그리고 바로 오늘 호날두가 어느 팀으로 가길 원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프랑스의 레키프에 따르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했고, 호날두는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위해 맨체스터 시티의 포르투갈 선수들인 베르나르도 실바, 주앙 칸셀루, 후뱅 디아스 등과 대화를 했다. 호날두의 연봉인 삼천이백만 유로는 큰 문제가 없긴 하지만 맨체스터 시티에서는 많은 이적료 지급은 꺼리고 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와 그의 에이전트인 호르헤 멘데스는 맨체스터 시티의 해리 케인 영입이 수포로 돌아갈 경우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마무리할 자신이 있다. 또한 호날두는 더 많은 발롱도르를 받는 것을 추구하기 위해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에 집중해왔다. 라면서 호날두 선수가 직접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추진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파브리지오 로마노 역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의 맨시티 역오퍼는 사실이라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호날두는 잠재적인 새로운 선택지를 찾고 싶어했다. 파리 생제르맹은 현재 관심이 없다. 호르헤 멘데스는 맨시티에 연락을 취했지만 유벤투스는 호날두의 이적료로 이천오백만 유로를 원하고 있고 맨체스터 시티는 이적료를 지불할 의사가 없다. 복잡하다. 또한 유벤투스는 여전히 호날두가 팀에 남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라면서 호날두 측에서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추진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맨시티에서 호날두를 거액의 돈을 주고 데려올 만큼 매력을 느끼지는 못해서 좀 굴욕적이긴 하지만 맨시티한테 까인 호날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 대우를 받는 선수가 바로 호날두 선수인데 역시 이 또한 철저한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라는 것이 느껴지는 것이 오직 자신의 커리어만을 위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라이벌 맨체스터 시티로 본인이 역제의를 했다는 것이 정말 좋게 말하면 도전적인 선수인 것은 맞지만 자신의 이전 소속팀의 지역 라이벌 팀으로 직접 이적을 추진한다니 역시 마인드가 대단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